뭐 이제 영상으로 보실 어머니들 중에 이제 초등학교 오, 육 학년이다 라고 하면 조금 이 방향성을 잡으셔야 될 타이밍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우리 애가 지금 토플반이다 라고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 다음 토플반, 그 다음에 애가 영어 회화를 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 학원에서 writing을 하지 않냐. 이제 제일 많이 나온 질문이 이 세 가지거든요. 첫 번째 토플이라는 거는요, 시험이잖아요. 시험은 어, 우리가 이 시험을 치러서 점수를 내서 이걸 가지고 어디 제출을 해야 필요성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다 봤는데 중학교에서 토플반이다라고 했을 때 저는 백 퍼센트라고는 말씀 못 드리니까 구십구 퍼센트라고 <laughs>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이게 만약에 진짜 정토플을 보잖아요. 그럼 수능 공부 안 해도 돼요. 수능 공부 안 해도 돼요. 주니어 토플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주니어 토플을 왜 하느냐? 토플로 가는 과정, 과정이 있다라고 하면 하면 되죠. 근데 토플로 가는 과정이 아닌데 그냥 영어 공부를 토플이라는 material로 한다? 근데 지금 그럴 시간이 없거든요. 근데 입시 영어 하나 하기도 빡빡해요. 빽빽해요. 근데 지금 토플 하고 있다? 뭐 영어 공부니까 당연히 도움은 되겠죠. 도움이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게 고등 내신하고 수능도 다른데 토플하고 토익도 달라요. 그 다음에 뭐 다른 경시대회 문제 달라요. 지금 우리는 입시를 향해 가고 있는 거라면 고등 내신과 수능 영어만 하기도 빡빡해요, 진짜. 방향을 일단 잘 틀어주셔야 될 것 같고, 이제 두 번째는요, 회화인데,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일단 요 아이들은요, 학년이 어릴 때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사 학년 이하의 학생들은 그 현지에 데려다 놓으면 그냥 말 트여요. 그게 가장 효율적이에요. 두 번째, 학원에서 내가 회화를 해서 이 회화가 유창하게 된다? 이건 저는 꿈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보셨어요? 어, 보내놨는데 얘가 영어 회화반에 넣어서 영어를 유창하게 하는 거를 보셨나요? 그 정도 뭐 질문하고 해외 나가서 뭐 이거 얼마예요? 이 정도는 저희 입시학원 다녀, 다녀도 다 해요. 그 정도는. 그러니까 방향성이라는 거죠. 그거는 진짜 얘가 영어 회화가 필요할 시기에 집중적으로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아니면 나는 입시 영어를 하면서도 회화를 포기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플러스 알파로 넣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저희는 사실 학생들이 학원에 오는 일주일에 여섯 시간 수업 시수를 빡빡하게 채워도 그 회화를 빼낼 수는 없거든요. 음, 그건 따로 진행을 하셔야 되는 부-, 부분이고, 세 번째는 writing 부분인데, writing은 제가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writing과 그 다음에 서술형에 연계를 해서 그거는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세 가지는요, 머릿속에서 미련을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어, 토플과 영어 회화를 유창하게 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세 번째, writing. 이거는 일단 미련을 버리세요. 제가 감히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립니다. 그 말에는 제가 책임을 질게요.